춘향님 <laughs> 있었던 것 같은데 방금.
야, 안 된다, 안 된다.
나 순회 공연하면 난 소리 지르겠다고 했었는데.
왜?
혹시 빈손으로 다닐까?
알려주시나요? 어?
이거 지금 안 열리는 거 지금 아 점검.
안녕하세요.
보고하려고 왔더만.
봐야겠다.
보통 쓰긴 해. 네, 허츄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예.
와, 잠깐만, 머사님.
예.
아, 안녕하세요.
아, 답이 우와, 우와. 안녕하세요.
허츄 바보, 허츄 바보, 허츄 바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축하해요.
아, 집터. 아, 잠깐만, 집터 잡았구나.
나 이제 끝났나? 아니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 나 아까 초대권 설명 들어야 되는데 못 들었잖아. 아니, 잠시만.
아니요.
아.